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럭키 루시입니다. 예! 아, 예, 확대 너무 많이 했어. 예! 어, 뭐야? 오늘 해볼 게임은 뭐냐면요. 이거 뭐냐, 근데? 카트 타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해보겠습니다. 이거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네? 시작부터 펫을 얻을 수 있게 해놨네? 좋다. 따라라라. 여러분들도 시작하죠. 오! 레드버드 전설! 전설! 오! 오 퍼센트짜리 떴는데? 펫 어떻게 껴, 근데? 여기 있다. 오! 오! 전설! 전설 펫 꼈다. 이건, 이건 X가 왜 되지? 웽. 따라라라라라라. 웽. 뭐지? 자동 삭제. 아! 삭제돼? 안 돼! 안 돼! 에픽 단넷을 삭제했어! 뭐 하는 거야? 바라바라바라바라. 샤라라라라. 아, 하나 더 떴다. <laughs> 에픽 떴는데 삭제했어. 아, 아, 동전이 없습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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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No no no. 아, 에픽 원래 둘인데. 아, 에픽 원래 둘인데. <laughs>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예! 예! 오! <laughs> 뭐야? 아, 펫들이 바퀴에 달려있어. 예! <laughs> 오! 아, 펫들이 바퀴에 달려있는 거구나. 아! 오! 뚜! 와, 돈 많이 준다. 오! 돈 더 모아서 더 좋은 거 하자, 그러면. 여긴 바로 시작부터 검은 토끼네. 오천 원짜리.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 어, 간다. 간다! 오! 유! 오! 떡! <laughs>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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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기록. 오. 바라바라바라바. 오, 됐다. 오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해보겠습니다. 야. 슝. 오, 또 전설 나왔잖아. 레드버드. 아, 삼십사 퍼센트구나, 레드버드. 이란. 괜찮아, 그래도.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는 뭐야? 아, 이거는 백사십오 로벅스네? 영 점 오 퍼센트 한번 노려볼까요? 오십구 퍼센트 나올 것 같긴 한데, 한번 사겠습니다. 원래 이런 거 로벅스 펫 하나 사주면 게임이 좀 편해지긴 하거든요. 과연! 과연! 좋은 거 주세요! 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laughs> 아, 진짜. 하. 좋아? 너 좋은 거야? 모르겠다. 하나만 더 해볼까? <laughs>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만 더 해보자. 하나만 더 사보자. 아, 이거 사는 게 맞을까? 아니야. 참어, 참어, 참어. 아니야. 백사십오 로벅스면 충분히 많이 썼어. 여기 뭐야? 아, 다음 세계. 어, 백 원 모으면 갈 수 있어? 크리스마스 세계 있네. 크리스마스 세계 가면 더 좋은 거 아니야? 여기선 크리스마스 애완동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돈 더 많이 줄 것 같은데? 돈 얼마 줄까? 돈 얼마 주는지 보러 온 거거든요, 사실. 뭐 이런 게 있네? 아, 돈 얼마 안 주네. 별로네. 이거 상점에 뭔가 반짝반짝 하던데? 동지 달걀, 산타 달걀. 어, 너 많이 왔다. 둘, 됐다. 오천. 열어봐. 횡. 횡, 여기 밑에 화환 강아지라고. 뭐야, 아늑한 고양이. 오, 플러스 다섯 배. 아, 뭐야, 별로 안 좋잖아. 아, 이거 뭐야. 그냥 나가자. 여기 별로다. <laughs> 에이, 뭐야, 별로잖아. 그냥 일 구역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뭐야. 좀 별로였어. 여기서 다시 좋은 거 껴. 끼고, 끼고, 끼고. 좋은 걸로 껴주고요. 가자. 야, 아, 내 거 이거 왜 이러냐고. 내 거 카트 고장났어. <laughs> 내 거 카트 왜 이래. 아, 더, 오, <laughs> 근데 내 카트 왜 이래. 몰라. 어, 네, 잘 간다. 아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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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엄청 멀리 왔다. 예. 뭐야. 돈 엄청 많아졌는데? 한 번 더 해볼까? 두 번 할 수 있어. 두 번 열어봐. 아, 아, 검은 토끼만 나오잖아. 근데 합체시킬 수 있나? 원래 펫을 합체시킬 수 있어야지 좀 그래도 그 희망이 있는데. 어? 좋은 거 나왔다. 그래도 마운틴 블로브 합체됨? 크래프트 빅 있네. 합체되네. 근데 일단은 얘는 뭔지 모르겠어. 얘를 껴주고.
이러면은 됐지. 도도도 도도도도. 얘는 rare, rare, rare지만 좀 낮지만 이십오 퍼센트 파워풀 뭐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더 좋게 만들어줘. 좀 강력한 펫을. 어? 고쳐졌다. 예! 고쳐졌어. 오! 와, 이거 뭐야? 오! 도, 도, 오! 와! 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오! <laughs> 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오! 예! 와, 한 번에 돈 엄청 많이 버는데? 그러면 이제는 돈 모아서 다음 세계 가자. 다음 세계 삼십 케이면 갈 수 있었거든요? 빨리 다음 세계를 가서 거기서 좋은 거를 껴야 돼. 이거 얼마일까? 플러스 이 구매해주자. 뚜, 뚜. 로벅스 너무 많이 썼다, 근데 이 게임에. 아, 나쁜 착륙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그러면 돈이 깎이잖아. 삼십 케이, 세계 이. 오케이. 이제 이십오 케이짜리 나왔네. 이십오 케이짜리. 이십오 케이짜리 나왔고, 이건 뭐야? 이거 오백 케이짜리다. 와. 오, 좋아, 좋아, 좋아. 역시 빨리 다음으로 오는 게 좋았어. 이십오 케이짜리 얻어가지고 이십오 케이짜리로 사보겠습니다. 간다. 와. <laughs> 아. 좋아잉. 어. 정신 차려. 어. 정신 차려. 안 돼. 아, 나쁜 착륙이 됐다. 근데 많이 왔다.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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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왔어. 대박, 대박. 어. 오! 이십오 케이짜리 사보겠습니다. 응. 링. 제일 낮은 거 같은데? 아, 제일 낮은 거다. 얼음 덩어리. 몇이니? 얼음 덩어리. 아홉 배짜리네. 아, 별로잖아. 이거 없애버릴 수 있나? 없애버리는 거 이따가 하자. 어떻게 될지 몰라. 얼음 덩어리 또 계속 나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와우. 이거 봐. 얼음 덩어리 나오잖아. 어? 스노우 블롭이네? 다른 거네? 더 좋은 거네? Snow blob 십일이다, 십일.
이거 레드버드 하나만 더 뽑아오고 싶은데? 여기서 잘 나오잖아, 레드버드. 좋아. 레드버드를 big redbird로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가자. 아, 우, 슈, 우와, <laughs> 아, 또요? 안 돼! 정면을 봐! 안 돼! 어, 다행이다. 나쁜 착륙만 안 뜨면 괜찮아. 안 돼! 나쁜 착륙 뜬다! 어, 안 떴다. 안 뜬다. 아, 아. 됐다, 그래도. 돈 많이 벌었다. 와우. 레드버드 한 번만 더 줘봐, 레드버드. 레드버드 뽑았고, big redbird 만들어보자. 레드버드 주세요. 레드버드, 레드버드, 제발, 레드버드. 아, 레드버드! 바로 나왔고, 역시, 역시. 나는 아주 운이 좋아. 크래프트 빅. 와, 십오 됐잖아, 십오. 검은토끼, 넌 빠져있어. 너는 탈락이야. 너 삭제. 어, 이건 지우면 안 돼. 검은토끼 두 개 삭제해주고. 검은토끼 두 개 한 거 맞지? 네. 좋아. 됐어. 아늑한 고양이를 삭제하면 안 돼. 다음에 이거 껴주고. 이러면은 좀 됐습니다. 어? 이십오 케이 한 번 더 되잖아. 스노우 에그 뽑아봐. 스노우 에그, 여기서 스노우 에그에서 좋은 거 한 번 먹고 싶은데. 아, 진짜. 얼음 덩어리만 나오잖아. 어? 하나 snow blob이지. 아! 자, 됐어. 이거를 일단 먹어서 파워를 좀 올려봐. 파워를 한, 와, 저 안에 저게 맞네. 브이아이피고요. 저기까지 쓸 수는 없어. 너 한국인 같은데? 태극기를 달고 있는 듯한 느낌인걸? 가자! 야! 슈! 어디까지 갈까? 아까 최고 기록이 몇이었지? 사십 몇이었어. 사십 몇에 좋은 착륙 때문에 오십 케이 받았던 거거든요? 아, 이거 나쁜 착륙 되겠다. 아! 와, 오십 케이 간다, 스터드. 근데 나쁜 착륙 한 번 있어서 오히려 돈 조금 벌어. 아, 두 번이다. 아! 이러면 돈 더 조금 번다고. 완벽한, 완벽한, 오!
동점 됐다. 와! 마지막에 딱 동점이 돼주네. 좋다. 다음 거 오백 케이잖아. 자, 여러분. 제가 오백 원을 벌었습니다. 근데 오백 원 번 건 번 건데, 여러분, 이 밑에 이거 보이세요? 이거 뭐야, 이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뭐야? 케이 칠칠칠칠 칠칠칠칠. 와, 뭐, 환생을 이백사십오 번 했어? 잼 왜 이렇게 많아? 잼 구만 육천 개 있어. 뭐야? 어? 멈췄다. 이렇게 뭐, 날더니 딱 멈췄네? 뭐지? 뭘까요? 엄청 초강력 고수였던 걸까? <laughs> 슈퍼 고수였을지도 모르겠어. 어쨌든 오백 케이짜리 해보겠습니다. 이것만 안 나오면 좋겠는데, 사십 퍼센트짜리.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좋은 거 주세요. 제발 화산 에그, 화산 에그, 제발 좋은 거. 아, 좋은 거 아니야 이거? 헉! 전설뜸 칠 퍼센트짜리 역시 럭키루시. 와, 이백칠십. <laughs> 야, 너 맞아. 이거 껴. 와, 엄청 세졌어. 백이야, 백. 이제 나 백 케이다. 와, 대박. 가자. 아, 아, 이것도 부셔졌다. 괜찮아. 부셔져도 괜찮아. 어차피 나는 백 개니까. 오, <laughs> 역시 바로 돈을 모아서 좋은 걸 사는 게 짱이야. 아, 이 밑에 저도 전데 밑에 이 친구 좀 보세요. 이렇게 막 움직이는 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제가 마우스 따라서 뭐 드래그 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실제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엄청 좋은가 봐, 펫이. 완전 맨 끝에 거 펫 갖고 있나 봐. 그래서 그냥 계속 나는 거야, 하늘을. 그런 거 아닐까? 어, 나 끝까지 날아갔는데? 아, 끝까지 날아가면 처음으로 돌아가는구나. 아, 그럼 저 친구는 진짜 엄청 좋은 펫을 갖고 있어서 완전 계속 날아다니는 거야, 지금 이게. 얼마나 좋은 펫을 갖고 있길래 저렇게 날아다니는 걸까? 얼마나 좋은 펫을 갖고 있길래 저러는 거야? 와, 저 친구 보세요. 밑에 뭐야 저거. 어, 멈췄다. 와, 얼마나 센 펫을 갖고 있길래 그러지? 그러니까 이 일 랩, 이게 한 바퀴 돌았다는 거잖아요. 이거를 막 수백 바퀴 도나봐. <laughs> 엄청나다. 와. 환생 이백사십오 번이면 이 게임 진짜 오래 하긴 한 거겠지. 엄청 고인물인가 보다. 아, 왜 자꾸 부딪혀, 이거. 엄청 고인물인가 봐요. 그쵸? 엄청 고인물이면 저럴 수 있어. 원래 이런, 이런 게임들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진짜 무지막지하게 엄청 강해집니다. 한순간에 확 강해져요. 저 보세요. 지금 이거 녹화 끄고 오백 케이 모으는 동안 진짜 오래 걸렸는데 한 번만에 삼백오십사 케이 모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한 번 강해지면 끊임없이 강해지는 구조라서 이런 게임이. 가자, 나도 한 바퀴 더 가자.
쪼로로로로로로로. 나도 이제 그래도 일 레벨 돈다. 야! <laughs> 어, 뭐야 이거. 아... <laughs> 마치 우주선과 같아. 땅바닥 보이지도 않아. 슈. 자, 됐다. 와, 한 번 더 산다. 이번에도, 이번에도 좀 좋은 거 주세요. 페오닉스까지는 안 바래요. 제발. 적어도 이거 백, 백, 백짜리. 이거 제발 사십 퍼센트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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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뭐야, 너? 백짜리인가? 아, 백짜리다. 아, 그나마 다행이다. 휴, 그나마 백짜리 나왔다. 어휴, 다행이다. 자, 뭐 빼지? 레, 레드버드 고생했다, 그동안. 이제 넌 사라져라. 옵시디언. 잠깐만. 이백. 레드버드 끼면은 이백십사가 되고요. 아늑한 고양이 끼면, 아, 근데 이거 로벅스라서, 아, 모르겠네. 그냥 끼고 있자. 옵시디언 스네이크, 뭐, 뭐, 어, 저기 있다. 저 친구다. 저 친구인데? 어디 갔어? 저 친구 가는 거 보자. 슈, 오, 뭐야. 완전 진짜 총알처럼 날라가. 얼마나 펫, 센 펫들을 갖고 있는 거야? <laughs> 마지막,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슈 땡! 에이. 어, 근데 이거 합칠 수 있는 거 아니야? 옵시디언? 옵시디언. 흑요석 스네이크 네, 세 마리잖아. 백이거든요. 합치면 어떻게 되나 볼게요. 와, 백오십 됐다. 좋은걸? 원래 백육십구였는데 백육십으로 줄었네. <laughs> 아, 뭐야? <laughs> 어, 뭐야 저거 왜 저렇게 커? 와, 저거 엄청 커다란 게 펫인가봐. 대단, 대단하다. 카트 시뮬레이터 타기, 카트라이드 시뮬레이터겠죠 아마 영어 이름은 카트 시뮬레이터 타기라는 이름의 게임이었고요. 이렇게 펫을 뽑아가지고 하는 게임이었는데요. 다음 지역 삼, 삼십, 삼십 엠이었나? 오십 엠이네요. 그래서 지역이 보니까 아직 여기까지밖에 없나봐요. 그쵸? 뭐 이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게임 관심 있으시면, 카트 좋아하시거나 시뮬레이션 좋아하시면은, 시뮬레이터 키우는 거 좋아하시면은, 아니면 펫 좋아하시면은 네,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